뭐라고요? 황제 마재윤이라고요? 아... 아니 근데 이게, 이게 동시에 여러 명이 말하는 거 보니까 이거 진짜인 거 같은데? 어, 진짜예요? 진짜 맞아요?
훈장님 구백 원 나나 나있다.
신기하네. 아유, 우리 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넌 죽었다리. 개자스. 투게이트 질럿으로 가줄게. 오늘 쭉검사 출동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늘 쭉검사 출동 간다. 출발! 자, 어딨어? 몇 시야? 오? 열한 시에 있었어?
혼내주세요.
스타시네마님 이천 원 나나 나있다. 진짜 마재윤 맞아요 스카우키요.
일로와. 일로와, 이 자식아. 일로와, 임마. 어디가? 어디가, 이 자식아! 쭉검사 출동! 자, 이 자, 이 자식이 이거 어디 가냐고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죽어라. 좀 죽어! 그렇지. 그래, 죽어달라니까. 뭐야? 어떻게 생각한 거야? 자식이. 죽어! 이 자식이, 어? 죽검사 출동!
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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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이렇게 못하냐? <laughs> 왜 이렇게 못하냐? 너무 많이 쉬었나 보다. <laughs>
지면 구독 취소 간다.
와, 씨.
업그레이드.
<laughs> 아니, 뭐 이걸 못, 못 막네.
현역 땐 사이가 어때서요?
아유, 만원 고맙습니다.
히읗히읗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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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역 때 사이 어땠냐고요? 근데 사실 제가, 제가 막 말 붙일 레벨은 아니었습니다. 왜냐면은 뭐 같이 생활을 한 적이 있지, 같이 생활하고 뭐 같이 뭘 하긴 했지만 제가 뭐 말 걸 짬밥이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제가 그 이등병일 때 이미 병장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뭐 그냥 대면 대면 했습니다. 네, 대면 대면 했어요. 뭐 이거 하라 그러면은 이거 하고 저거 하라 그러면 저거 했죠.
현역 땐 길쭈구리였고 마본좌였죠.
<clears throat> 쭈, 쭈, 쭈그리긴 했죠. 예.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 뭐라 그러지? 나중 가서 나중 가서도 근데 뭐 친하게 지낼 수는 없었어요. 그러니까 친할 수가 없었어요. 저는 구조적으로. 왜냐면은 그 일단 짬밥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났고, 그리고 종족도 달랐기 때문에 뭐 그 사람 거를 보면서 배우는 것도 불가능했고, 저는 영민이 형이랑 영화 형이랑 좀 많이 친하고 그랬죠. 재범이 형이랑. 다른 종족이랑은 막 그렇게 큰 교류가 없었어요, 여러분들 진짜로.